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그 사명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 또 그것을 작은 것이라도 이렇게 뭔가 실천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43장 우리 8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43장 8절에서 13절의 말씀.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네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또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결국 요하난 일행은 애굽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요하난이 이 남유다 미스바에 남아있던 백성들이 이제 함께 애굽으로 간 것까지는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예레미야까지 애굽으로 데리고 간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끌고 간 것인지 아니면 예레미야 스스로 따라간 것인지는 불분명합니다. 성경에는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정황상 이게 끌려갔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 같지만 이 예레미야가 애굽으로 함께 갔다라는 사실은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는 것을 분명하게 반대하셨기 때문이고 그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전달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요하난 일행이 예레미야를 굳이 끌고 갈 이유가 딱히 없어 보입니다. 자신들에게 이렇게 쓴소리를 하는 사람을 데려가고 싶었을까요? 만약 예레미야를 끌고 가야 할 이유가 굳이 있었다면 그것은 아직도 선지자에게 들을 말이 남아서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기에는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너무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또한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다고 말해놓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라고 애굽으로 떠나는 그들을 필사적으로 막지 않은 것도 또 의문입니다. 자, 여기서 예레미야의 연약함과 함께 또 다른 메시지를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선지자의 고독함입니다. 아마도 예레미야는 애굽으로 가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정확한지를 예레미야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따라 애굽으로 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가 왜 그랬을까요? 왜 굳이 그들을 따라 애굽으로 갔을까요? 여전히 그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로 남기 위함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옛날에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중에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후렴 가사가 이렇습니다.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세상에 널리 전하리 주의 사랑. 어쩌면 원치 않는 길이지만, 어쩌면 정말로 가고 싶지 않았던 길이지만, 그보다는 그에게 맡겨진 사명, 즉 하나님의 말씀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내 생각 또 내 뜻을 접는 선지자의 고독함이 저는 느껴졌습니다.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는 자식을 떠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자식이 어떻게 행동하더라도 끝까지 사랑하며 도우려고 하는 본능이 부모들에게 있습니다. 그와 비슷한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도 있습니다. 우리의 사명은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고 또 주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우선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길을 가고 또 다른 마음을 품어도 내 곁에 있는 사람을, 나의 이웃을 포기하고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나의 사명을 버리는 일이고 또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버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는 것보다 우선하는 것은 없습니다. 어떤 나의 감정이나 이념이나 아니면 정치적인 지향이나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보다 우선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또 용서하고 또 져주기도 합니다. 예레미야는 그런 마음으로 이 요하난 일행을 따라서 애굽으로 간 것 같습니다.
애굽이 자신들을 보호해주고 지켜줄 것이라고 생각하고 떠났던 백성들에게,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애굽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당할 것이라고 다시 한번 외칩니다. 함께 그 길을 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애굽의 다바네스에 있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8절에 보면 이 다바네스라는 곳에서 말씀이 임했는데 그곳은 애굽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은 말할 필요도 없고 예루살렘은 말할 필요도 없고 애굽도 또 바벨론도 다스리시는 분인 것을 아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애굽 땅 다바네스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또한 우리 마지막 우리 12절, 13절 말씀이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벧세메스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애굽의 신전들이 초토화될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태양의 집이라고 하는 의미의 벧세메스도 예외가 아니라고 합니다. 애굽에서 최고의 신은 태양신이었습니다. 그것마저도 다 부서지고 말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전쟁은 각 나라에서 자신들이 섬기는 그 신들의 대리전과도 같았기 때문에 애굽의 신전들이 초토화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애굽의 주권이 바벨론으로 완전히 넘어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하난과 그의 일행들은 남유다 미스바에서 애굽까지 아주 먼 길을 갔습니다. 애굽이 자신들을 지켜주고 보호해 줄 것이라고 굳게 믿었지만 그것은 허무한, 허물어지는 우상숭배와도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누구와 만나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고 또 그 말씀의 영을 따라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 통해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으로 간 그 백성들을 안타까워하며 그들과 함께 애굽으로 갔습니다. 애굽 땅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저희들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어떤 곳에 있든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다스릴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